하반기 공채하면 이 그룹도 빼먹을 수 없습니다. CJ그룹도 2025 하반기 신입사원 모집을 위한 입사지원서 접수를 마감했습니다. 주요 계열사인 제일제당, 프레시웨이, E&M, 대한통운, 올리브 네트웍스, 올리브영, CGV, 푸드빌, 포디플렉스의 신입사원으로 함께하고자 하는 이 훌륭한 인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CJ그룹 공채하면 가장 유명한 제도가 바로 서류 전형 패스 혜택인데요. 지난 상반기 채용 당시에 CJ올리브영 직영 매장에서 6개월 이상 월 80시간 이상 근무한 아르바이트생에게는 이 서류 전형 패스 혜택이 부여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 이런 이유 때문에 CJ 브랜드의 이 아르바이트 선호도가 아직도 높은 이유이지 않나 싶은데요. CJ는 면접 시의 전문성과 실질적인 성과 경험과 관련된 질문들이 자주 나온다고 해요. 11월과 12월에 진행되는 면접 전형에 진출하게 된다면 여러분 개개인의 스펙과 경험을 전반적으로 정리해 보시길 바랍니다.